강릉 해변 쪽에 감성돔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한번 와봤어요. 파도는 그래도 한 0.6에서 한 0.7, 1m는 안 돼.
김두루 아빠님이 반바지 입고 와요.
그래도 파도는 좋아. 파도는 좋은데, 뭐, 입질이라도 보고 갈라는지는 모르겠어. 아직까지 좀 이른데, 예.
김피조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금 이릅니다. 그래도 오늘 개불 미끼 사용해가지고, 예. 대상 어종은 뭐, 이제, 감성돔 보러 왔는데, 나 장어까지 한번 같이, 예, 해볼게요.
김피조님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땅콩 개불. 자, 왔어. 자, 내려와서. 아, 빨랐다. 아, 아까워. 내려박았는데.
은감시님이 안 걸었어.
와.
태우하슬라님이 더 기다리시지.
아, 아까워.
태우하슬라님이 파사미양님이 야.
저 내려가는 거 보셨지? 저기 바로 감성돔 입질이라는 거야. 미치겠다, 지금. 와.
그리움님이 헛발라한다.
아, 빨랐어. 아니, 근데 저 정도면 내려가는 거면 졌는데 난 먹었는 줄 알았지.
파사미양님이 다시다시.
아, 네. 다시 온다. 다시 와라. 내가 한 3m, 4m, 아우, 겁나게 놀랬다. 역사에 또 밤이 될 수 있었는데. 저 정도면 먹어야지. 근데 지금 뭔가 짜고 있거든요. 안 되면은, 다시 감아가지고 다시 미끼 자, 왔다, 왔다.
해빙이오님이 화이팅하세요 키읔. 둥둥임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알았어. 나 감성돔이야, 감성돔.
그리움님이 해빙님 꾸벅.
감성돔 아니고 아니다, 이거.
둥둥임님이 걸었다. 차킹님이 걸었어. 태우하슬라님이 걸었어. 파사미양님이 왔다. 그리움님이 왔다.
카사미양님이 가자. 둥둥임님이 카사미양행님 저희도 저래야 되는데요 키읔. 태우하슬라님이 감시일까? 그리움님이 사이즈 좋고.
왔어, 왔어.
카사미양님이 저기 가야 되나요?
방어 같은데.
분감시님이 무게 꽤 되는데. 둥둥임님이 기억 키키키윽. 분감시님이 랜딩되는 모습이. 태빙이오님이 반갑습니다. 어제부터 채널 구독 중입니다. 은각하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성돔. 깜짝, 깜짝, 씨. 와, 야, 야, 야. 와, 오자가 나왔다.
태우하슬라님이 어서오세요.
우와, 우와.
김피조님이 오.
나왔어, 씨. 아, 형님들 나왔어.
태우하슬라님이 크다.
<laughs> 저 이거 거의 5자대다, 5자대.
분감시님이 오.
우와.
샤크님이 나있다. 김피조님 별풍선 200개 감사.
와, 고맙습니다.
그리움님이 크다. 감생이조사님이 둥둥임님이 헐 겁나 크다.
와, 해냈어, 해냈어.
분감시님이 랜딩되는 모습이 무겁더라.
우와, 잠깐, 잠깐만, 팔 아파.
그리움님이 올색님이 카사미양님이 와 미쳤다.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좀 끼자.
태우하슬라님이 대박.
오메, 씨.
와 김피조님이 와.
어, 나왔어, 나왔어. 와.
태우하슬 강릉에이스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오, 고맙습니다. 와, 참.
태빙이오님이
와. 역시, 아까 그거 내려가는 거 이거 맞았다. 와. 자, 해냈습니다. 와, 강릉에서 뽑아냈어. 와, 고마워요. 예. 아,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와, 역시 뽑아냈어. 사이즈 한번 측정 한번 합시다. 아,
하사미양님이 역시 감생이는 은꽃님. 태우하슬라님이 와우. 그리움님이 헐하슬라님.
자, 드디어, 예, 이거 뭐나, 예, 가을 감생이나 가을 감생, 예, 시즌 오픈했습니다. 예.
오늘은 뭐하지? TV님이 다음은 육자다 기억어꺼.
자, 시즌 오픈했습니다. 예. 아, 여기는, 예, 강릉 해변입니다.
하사미양님이 와 깨끗하네요.
네.
감생이조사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 한번 할게요, 형님들. 사이즈. 예. 자, 이리면 한 어느 정도 되나? 자, 정확하게 맞추고, 예. 그치? 요래 하면은 40 한 6 정도 되나?
16 정도 되나?
감생이도사님이 슬슬 저도 감생이 치러 가야 하랍니다.
자, 이게 네트워크가 또 왜 이러나.
가미나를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잠깐만, 카메라가 또 안 좋다. 아, 버퍼 생긴다. 아, 그래도 뭐 46, 7 정도 돼. 그쵸? 46, 7. 제가 보니까 잠깐 내가 정확하게 딱 보잖아.
태우하슬라님이 정계명님 박수 박수.
한 47 정도 돼. 예, 형님. 예. 한 47 정도 돼. 47. 예. 48은 안 되고.
태우하슬라님이 감시세 빌어 가야겠다.
여기 지금 오늘 로드가 둘, 넷, 여섯, 여덟, 12대가 있었거든. 예. 12대 정도가 있었는데 남만 잡았어. 남만 잡았어, 남만. 용왕님이 뭐 어복을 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남만 잡았어. 그래서 감성돔이 잡기가 힘들어. 아시잖아.
분감시님이 어깨뽕.
그죠. 그래서 오늘은 뭐 좀 기분이 좋아. 뭐 이래저래 <laughs> 기분이 스트레스 좀 쌓였던 거 확 날아가고, 예. 아, 그래도 뭐 좀 스타트 그냥 좀 기분 좋게 해서 이거 뭐 내일 이 화질로 편집이 될라나 모르겠는데 편집은 안 할 수도 있어. 그냥 이 영상으로 그냥 올라가야 될 것 같아.
WG 소나무뽕님이 히히히으 뽕뽕.
예. 하여튼간에 오늘도 뭐 늦게까지 또 시청해 주시고 소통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뭐 내일 또 해변에서 뵐 수 있으면 뵐게요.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